고객에게 더 나은 삶을, A Better Life, ABL. ABL생명은 선진화된 상품과 스마트한 서비스를 통해 고객에게 더 나은 삶을 제공하는 신뢰할 수 있는 글로벌 생명보험사입니다. ABL생명은 이를 실현하기 위해 고객에게 5대 핵심 가치를 약속드립니다. ABL생명은 1954년 출범한 우리나라에서 두 번째로 오래된 역사와 전통을 가진 생명보험사입니다. 60년 넘게 쌓아온 경영 노하우와 글로벌 보험그룹의 일원으로 습득한 선진적인 상품 개발 기술, 스마트하고 디지털화된 고객 서비스 환경을 바탕으로 고객의 니즈에 맞는 최상의 보험 금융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ABL생명은 19조 원이 넘는 자산, 2,400명 이상의 전속 설계사를 바탕으로 113만 명 이상의 고객들에게 안정적인 보험금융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대주주 안방보험그룹은 전 세계 16개의 자회사, 3만 명 이상의 임직원을 둔 글로벌 보험금융그룹으로 자산 규모 330조 원, 10년간 순자산 증가율 120배, 지난 3년간 30% 이상의 ROE를 달성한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글로벌 보험사입니다. ABL생명은 안방보험그룹의 든든한 재무 기반과 네트워크를 기반으로 지속적으로 성장해 나갈 것입니다. ABL생명은 고객의 더 나은 삶을 만들기 위해 폭넓고 선진적인 상품 라인업과 고객과의 접점을 고려한 다양한 영업 채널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자산을 키우기 위한 상품에서부터 위험을 대비한 상품까지 라이프 사이클 전반에 걸친 획기적인 상품으로 고객의 니즈를 충족시키고 있으며, 또한 110여 개 영업점, 2,400여 명의 ABL생명 전속 설계사들과 GA, 방카슈랑스, 법인 영업, 인터넷 보험을 포함한 다양한 영업 채널은 고객들에게 높은 수준의 재무 솔루션을 제공해 높은 만족도와 신뢰를 얻고 있습니다. 디지털 시대를 선도하는 ABL생명은 스마트한 서비스를 바탕으로 고객과 전속 설계사 모두에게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현재 90% 이상의 계약이 태블릿 PC를 통해 현장에서 즉시 체결되고 있으며 24시간 이내 보험금 지급률은 업계 최고 수준인 85%에 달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기반의 혁신적인 영업점 F1 지점을 개설해 전속 설계사가 최고의 영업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업계 최초 화상 고객 상담 서비스 시스템을 구축해 고객이 원할 때면 언제든 인터넷과 모바일에서 전문 상담원의 상담을 받을 수 있도록 지원하고, 디지털 민원 시스템으로 고객의 불만을 신속하고 체계적으로 관리해 소비자 권익보호 실천에도 앞장서고 있습니다.
더 나은 삶을 만들기 위한 ABL생명의 노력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고객들이 언제 어디서나 의료진의 전문 상담을 받고 해외 체류 시에도 통역 및 병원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사내 기부 프로그램과 빈곤 아동 치료 기금을 통해 소외계층의 더 나은 삶을 만드는 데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시작, 벅찬 변화, 고객의 감동. ABL생명은 고객과 전속 설계사, 우리 모두의 더 나은 삶을 만드는 선도적인 글로벌 생명보험사가 되겠습니다. A Better Life, ABL.